아기 펭귄이 살고 있어요. 엄마 펭귄과 함께라면 춥지 않아요. 꽁꽁 얼어붙을 만큼 추운 날씨지만 아기 펭귄은 엄마 품에 안겨 따뜻한 아침을 맞이해요. 아기 펭귄 나와라. 혜안이 만나러 나와라. 혜안아, 아기 펭귄 어디 갔어? 여기 있다. 뿅! 아기 펭귄 나왔다. 혜안이 안녕. 난 엄마 품에서 아침을 맞이하고 있어. 만나서 정말 반가워. 넘어가 볼까, 혜안아? 저 멀리서 날아오는 하얀 새가 보여요. 날개가 멋진 갈매기네요. 혜안이 갈매기 끼르끼르 끼르끼르. 아기 펭귄은 날아가는 갈매기를 쳐다봤어요. 오, 아기 펭귄도 날고 싶군요. 혜안아, 나 너무 날고 싶어. 난 날개가 있지만 날 수가 없어. 혜안이, 너는 뭘 하고 싶니? 나처럼 날고 싶니? 혜안아, 펭귄이 갈매기처럼 날고 싶었대. 우와, 날아가면 정말 멋지겠다. 그치? 우와. 따란. 아기 펭귄은 날개를 퍼덕여 보았어요. 어, 잘 안 되네요. 아무리 애써도 날 수가 없어요. 펭귄은 날 수 없는 새거든요. 하지만 다시 한 번 더 얼음 위에서 꽈당! 아기 펭귄은 넘어졌어요. 아기 펭귄이 날아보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어. 혜안아, 혜안이도 태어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니? 아, 정말 멋지구나. 나처럼 실수하거나 넘어지진 않았니? 정말 대단한 아기구나, 혜안이는. 넘어가 본다. 따란. 그리고 미끄러지며 아래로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점점 더 빠르게 미끄러졌어요. 그러다가 얼음 구멍 속으로 쏙 들어가 버렸어요. 물속에 들어간 아기 펭귄은 기분이 좋아졌어요. 혜안아, 물속에 빠지면 기분이 어떨까? 너무너무 무섭겠지? 근데 펭귄은 기분이 좋아졌대. 왜 그랬을까? 펭귄은 날 수는 없지만 물속에서는 기분이 좋아지는 뭔가가 있나 보다. 그지? 혜안아.
넘어가 볼까? 얼음 아래 물속에서 아기 펭귄은 헤엄을 쳤어요. 헤엄을 칠 수 있었구나. 펭귄이 헤엄을 칠 수 있는 아이였어. 그리고 엄마가 가르쳐준 대로 물고기를 잡았어요. 제일 좋아하는 물고기들이 보여요. 물고기는 펭귄이 제일 좋아하는 먹이랍니다. 혜안이는 뭘 제일 좋아해요? 엄마 찌찌를 제일 좋아해요. 우리 혜안이는. 그지요? 에치! 에치! 아기 펭귄에게 오늘 하루는 참 길었어요. 아기 펭귄은 더 놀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내 하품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엄마 펭귄의 따뜻한 품속으로 쏙. 모두 모두 잘 자요. 혜안아, 혜안이도 잘 자. 엄마 옆에서 좋은 꿈 꾸고 잘 자라. 내일 또 만나서 함께 놀자. 안녕. 혜안이 안녕. 숑? 펭귄이 갔다. 혜안아, 펭귄이 갔다. 안녕. 혜안이 펭귄이 갔어.
혜안이 잘 자라. 응?
혜안이 펭귄이 갔어.
펭귄 잔대.
어, 펭귄이 잔대.
혜안이도 자자.
우리 혜안이도 이제 엄마랑 자자.
안녕.
안녕, 우리 혜안이 안녕.
안녕.